하나, 둘, 셋.
둘, 셋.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함께한 준우와 대장입니다. 자, 월요일 오늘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운동하기 전에 우선 일주일 연장이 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엄청 많이 속상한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한번 잘 이 상황이 좋아지기를 기원하며 잘 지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후에 우리 박스에서 꼭 뵙도록 해요. 자, 그럼 오늘 운동 4가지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건 Bounce Squat, 두 번째 건 Side Squat, 세 번째 건 HandStand Hold, 네 번째 건 SuperMan Hold. 네 가지를 한번 준우와 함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스쿼트 해보도록 할게요. 발은 어깨 넓이, 자, 그대로 어떻게 앉았다가 up. 예, 이걸 스쿼트라고 하죠. 자, Bounce Squat는, 자, 앉아볼까요? 스쿼트로. 자, 앉은 상태에서, 자, 퉁, 퉁, 퉁 튕기듯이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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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뒤꿈치 좀 힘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살짝 아래서만. 오케이. 자, 요렇게 진행하시는 걸 Bounce Squat라고 합니다. 자, 우리 준우는 앞모습으로, 저는 옆모습으로 5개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자, 어깨 너비로 선 상태에서 앞에 보시고, 자, 그대로 한번 다운. 다운 상태에서 여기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파. 네, 이렇게 진행하는 걸 Bounce Squat라고 하고요. 자, 완벽하게 펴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하체에 쌓인 힘이, 이게 자극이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고 잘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Bounce Squat로 첫 번째 거 진행하시고, 두 번째 거는 Side Squat예요. Side Squat. 자, 발을 이렇게 하나씩 넘어가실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으로 스쿼트 한 번. 자, 스쿼트 한 번 올라오시고, 자, 왼쪽으로 스쿼트 한 번. 그렇죠. 다리 펴셔야 돼요. 올라오시고, 자, 오른쪽으로 스쿼트 한 번 올라오시고, 자, 왼쪽으로 스쿼트 한 번. 그렇죠. 올라오시고. 오케이. 자, 이렇게 옆으로 하는 스쿼트를 사이드 스쿼트라고 하는데, 허벅지 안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제가 옆모습, 우리 준우가 앞모습으로, 자, 두 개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준비. 이쪽으로 보고 갈게요. 준비. 자, 시작. 한번 올라오시고, 자, 두 번 올라오시고, 자, 한 번만 더. 하나, 올라오시고, 자, 반대쪽. 하나, 올라오시고. 예, 오케이. 자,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혹시 유연성이 안 좋으시면 많이 내려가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handstand hold인데요. 자, 벽에, 잠시만요. 자, 일어나 보세요. 자, 벽이 있으시면 벽을 이용하시면 좋고요. 벽이 없으시면 뭐 높은 거, 뭐 책상, 뭐 아니면 벽이 없을 수 없지만 책상 아니면 뭐 식탁, 식탁에는 조금, 그렇죠? 아니면 뭐 침대 이런 데다가 올려놓고 진행을 하셔도 되고, 안 되시면 이제 이 다음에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벽에 등지고 서신 다음에, 자, 손을 먼저 대시고, 아유, 죄송합니다. 손을 먼저 대시고, 또 좀 더 앞으로. 그렇죠. 대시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바로 올리시면 돼요. 올려볼까요? 야, 좋아요. 자, 그럼 고개는 아래로 숙여주시고, 그렇죠. 일자로 쭉 펴주시면 굉장히 좋은 자세로 보실 수가 있고요. 발을 높게 올리시는 게 어렵다 그러면 발을 조금만 낮춰볼까요? 밑에다가, 위에다가. 네, 이렇게 발을 낮춰서, 좀 더 낮춰서 진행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내려오시고 발부터 탁탁 내려와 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이 정도는 남자분들이라면 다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상체에 그리고 코어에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다시 집중. 자, 여기서 이게 안 되면, 자, 물구나무 서기가 안 되면, 자, 팔굽혀펴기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팔굽혀펴기 자세에서 고개 숙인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고 발을 조금씩 앞으로 총총총총총총 걸어오세요. 총총총총총총총총. 그러면 뒤꿈치를 들어볼까요? 쭉 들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굉장히 많이 상체에 운동이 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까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에서 하거나 바닥에서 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운동.
슈퍼맨.
네, 준우가 제일 힘들어하는 운동인데요. 자, 바닥에 한번 엎드리시고, 네, 팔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잠시만요. 팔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자, 등의 힘을 이용해서 팔을 들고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자, 팔은 쭉 펴려고 노력하시고, 다리도 쭉 펴려고 이쁘게 펴려고 노력하시고, 이렇게 버텨주시면 되는데, 아직 성장하는 시기라서, 예, 우리 준우는 팔 힘이 굉장히 많이, 등 힘이 많이 좀 부족해요. 아직은. 그래도 다리는 잘 들어 올리는데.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어디가 부족하신지를 좀 느껴보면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자, 목 뒤 밑에부터 발 뒷부분 끝까지 다 전체적으로 다 운동이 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슈퍼맨만한 게 없죠. 자, 일어나시고.
일어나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운동을 준비해 봤고요. 이 네 가지를 다 하시고 나면 굉장히 좀 많이 힘이 드실 거예요. 하체 자극도 많이 오고, 미는 상체 운동에 버티는 이제 상체 후면 운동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월요일부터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짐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자, 하나, 둘, 셋. 예! 오케이.